안녕하세요. 흥미로운 게임 소식을 알아보는 게임 라디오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제의 신작이죠. 호그와트 레거시에 대한 이야기를 볼 텐데요. 2월 11일 출시하는 호그와트 레거시의 평론가 리뷰가 하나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심상치가 않네요. 일단 메타스코어는 플레이스테이션 85점, 엑스박스 89점으로 준수한 점수를 보여주면서 기대감을 올렸고, 오픈크리틱 역시 86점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전세계 게이머들 다 기대 이상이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전 플레이를 했던 평론가들이 어떤 평을 내렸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IGN의 평론가를 대표적으로 보자면은 대체로 IGN에서 내린 평가들이 다른 평가들에 비해서는 살짝 높게 주긴 했더라고요. 먼저 10점 만점에 9점을 줬던 IGN의 트래비스 노섭이 말한 장점은요, 대부분의 캐릭터는 기억에 남고 즉시 사랑스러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훌륭하고 매력적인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 같고, 또한 호그와트 레거시의 세상은 해리포터 게임에서 기대했던 거의 모든 것이 담겨있다. 발광 마법인 루모스 마법을 써서 동굴을 탐험하거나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닌다거나 호그와트를 탐험하는 거나 등등 아직 존재하지 않는 해리포터 게임을 우리가 떠올려 봤을 때 상상할 수 있는 재밌을 것 같은 모든 요소들이 이 호그와트 레거시에는 존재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의외인 점, 전투는 환상적이고 매력적이더라. 그래서 저는 전투가 재밌다는 점이 굉장히 의외였어요. 사실 제가 말은 안 했지만 영상만 봤을 때는 뭐 그냥 전향한 전투 시스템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뭐 지팡이에서 마법이 날아가 봤자 어떤 대단한 액션을 기대할 수 있겠어요. 그냥 존재한다는 거에 의미를 두는 그럭저럭한 전투 시스템을 기대했는데 웬걸 전투까지 재밌어준다면 대박이네요. 제가 생각하던 호그와트 레거시의 메인은 그냥 신기한 마법을 사용하고 뭐 호그와트를 탐험하고 이런 게 메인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같이 말하길 각종 마법의 콤보를 사용하는 게 재밌더라. 예를 들면은 아시오라는 마법으로 끌어당기고 불을 붙이는 마법을 쓰고 거기에 이어서 폭발을 시키는 마법 콤보를 이어간다. 이렇게 다양한 주문 콤보를 조합해서 사용하는 게 재밌다고 합니다. 책이나 영화에서만 보던 우리가 마법 주문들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조합하면서 전투를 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아시오라는 마법은 저도 뭔가 머릿속에 있습니다. 들어봤던 기억이 있네요. 익스펙토 팩트로놈 이런 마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빨리 써보고 싶습니다. 반대로 단점은요, 일단 콘솔로 플레이한 분들의 리뷰로 최적화와 버그 문제가 많이 발생했더라. 이 부분은 요즘 출시하는 게임들이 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너도 나도 멀쩡하게 나오는 게임들이 없어 보인다. 아마 하드웨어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최적화하기가 힘들어 보여요. 버그와 최적화 아쉽고, 메인 스토리도 부진한 점이 있고, 또한 전투는 좋았지만 등장하는 적들이 복사 붙여넣기다. 다양성이 부족한 적 캐릭터들을 뽑았습니다. 어쨌든 점수는 9점, 높은 점수를 주었네요. 다음으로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오픈 월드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또 공통적인 오픈 월드 평가는 볼거리도 많고 모험할 거리도 많지만 조금 올드한 느낌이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올드한 느낌이 뭔가 제가 좀 찾아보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비식 오픈 월드죠. 저는 이제 캐주얼한 오픈 월드라고 이제 조금 돌려 말하고 있는데 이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드넓은 지도에 할 일이 잔뜩 쌓여있는 오픈 월드. 이젠 유행이 지났다라고 봐야죠. 많은 게이머들이 진절머리나 하니까 뭐를 수집해야 되고 뭘 또 모아와야 되고 결국 반복적인 숙제들로 가득한 오픈 월드. 이러한 단점을 뽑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마법 세상이기 때문에 맵 곳곳에 모험과 볼거리는 가득하지만 반복적인 숙제로 늘려놓은 컨텐츠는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점은 아쉽습니다. 종합하자면 전체적인 평론가 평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심지어 콘솔판은 먼저 플레이가 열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역시나 평가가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 첫 triple A 성공작이자 GOTY 후보가 될 걸로 보여요. 그래서 얼마 전에 하이파이 러쉬가 대박을 치면서 올해 GOTY 후보 첫 번째 공석을 차지했는데, 하이파이 러쉬 같은 경우는 triple A 게임도 아니고 리듬 게임이라는 약간 매니악한 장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도가 덜하죠. 반면에 호그와트 레거시는요, triple A open world 기대작이고 무려 해리포터 세계관의 게임이기 때문에 GOTY에 오른다면은 아마 최소 상반기 정도는 흥행 돌풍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 채널 시청자분들도 바로 구매해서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단돈 10,000원이라도 아껴드리고자 구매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2월 11일 출시 예정이지만 저는요 2월 8일 03시죠. 몇 시간 뒤에요. 영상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몇 시간 뒤부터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왜 나만 빨리 플레이할 수 있느냐? 유튜버라 그러냐? 아닙니다. 여러분도 빨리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돈을 주면 됩니다. <laughs> 돈을 더 내면 돼요. 스탠다드 에디션이 아니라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시면은 3일 먼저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다? 호구다. 나는 <laughs> 호그와트다. 스탠다드 사는 사람들은 11일에 호그와트 레거시 플레이하는 거고, 디럭스 에디션 구매하는 사람들은 호그와트 에디션을 3일 먼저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호구들은 3일 먼저 플레이할 수가 있다. 그치만 선배죠, 제가. 3일 선배입니다. 엄연히 이 기숙사를 먼저 배정받으면은 제가 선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스탠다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 기숙사에 들어오시면은 제 후배로서 학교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진작에 디럭스 에디션 구매를 해놨었는데요. 뭐 게임이 다들 재밌다고 하니까 호그와트 레거시 출시하자마자 바로 플레이하실 분들이 계시다면은 우리 항상 신작 게임 구매 끝판왕 어딥니까? 그린맨 게이밍에서 구매하시면요 15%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디럭스 에디션을 스탠다드 에디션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냥 스탠다드 에디션을 구매하고자 해도 15% 할인해서 10,000원 더 싸게 구매할 수 있고요. 나는 호구보다는 후배가 낫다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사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선배 할란다 그러면 디럭스 에디션 사서 호구 선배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뭐 다들 예구하지 마라, 예구하면 통수 맞는다 하시지만 저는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미 뒤통수를 하도 쳐맞아가지고 저는 더 이상 아프지도 않아요 이제 뒤통수가. 사람들 평가처럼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원래 올릴 예정이 없었는데 호그와트 레거시 평가가 굉장히 좋고 많은 사람들 기대가 몰리기 시작해서 듀리 구독자분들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까봐 단돈 10,000원이라도 할인 받으시라고 영상을 올립니다. 그래서 그린맨 게이밍에서 구매해서 스팀에 등록을 하시면 돼요. 스탠다드, 디럭스 맘 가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픽스토어 무료 배포 소식을 저번 주에 말씀을 안 드렸죠? 네, 죄송합니다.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2월 10일 01시까지 에픽스토어에서 디스아너드 방관자의 죽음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디스아너드 시리즈의 외전인데요. 디스아너드 액션은 뭐 깔 수가 없죠. 네, 제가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합니다. 이거 스피디한 액션 플레이 너무 좋고 잠입 플레이 너무 재밌게 둘 다 적절하게 조화를 해서 즐길 수가 있다. 또한 각자 개성 있는 다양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도록 맵 설계를 진짜 잘해요. 이 디스아너드 뭐 이렇게도 플레이하고 저렇게도 플레이하고 진짜 액션 잠입 갓게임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 게임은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해야지만 한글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점이 조금은 아쉽네요. 어쨌든 훌륭한 액션 게임을 무료 배포로 줍니다. 여기까지 호그와트 레거시 평가가 하도 좋아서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저도 빨리 지금 모자를 뒤집어 쓰고 기숙사를 배정받고 싶습니다. 어떤 기숙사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평소 행실과 마인드를 생각하면 슬리데린인데 또 <laughs> 아무래도 영화에서도 그리핀도르가 주인공 기숙사니까 그쪽으로 가고 싶긴 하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다들 호그와트에서 만나요.